자, 지금 이 더 뉴트랙스 차량이 십구 년식에 오만 킬로미터대, 거기다 성능상 무사고에 당연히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스마트 버튼키, 블루투스, 차키도 두 개, 휘발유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 저희 전국 최저가 육백만 원대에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더 뉴트랙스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지금 이 차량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게 십구 년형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상 무사고에 당연히 누유도 없고요. 지금 얘가 스마트 버튼키 들어가 있으면서 열선 시트랑 뭐 이전 기본적인 옵션 부분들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가격 말씀드릴게요. 육백구십만 원. 첫 번째부터 바로 오픈하겠습니다. 육백구십만 원에 십구 년식의 오만, 이 더 뉴트랙스 이 정도 옵션 들어가 있는 게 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정말 괜찮은 가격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외관적인 부분들 제가 그냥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이 더 뉴트랙스 차량은 이제 외관적으로 딱 봤었을 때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남자다운 이미지 보여주고 있으면서 좀 강인한 이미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저희가 세차가 안 되어 있어요. 세차가 안 되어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나가시게 되면은 세차 광택은 다시 깔끔하게 해서 보내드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면서 얘가 확실히 연식 키로수 둘 다 괜찮다 보니까 왜 크게 크게 흠잡을 거 없습니다. 외관적으로 봤었을 때도 크게 흠잡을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중고차 특성상 생활의 흔적 같은 부분들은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크게 흠잡을 건 없다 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대로 조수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앞에 휠 보시면 여기 가쪽에는 생활 흔적 부분들 들어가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부분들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제가 측면 부분 한번 보여드리면요, 여기 살짝 터치? 살짝 터치? 야, 확실히 이런 차량들이 진짜 꿀매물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얘가 연식 키로수가 둘 다 괜찮으니까 외관적으로 봤었을 때 크게 흠잡을 게 없습니다. 여기 뒤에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많이 남아있네요. 한 사, 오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면서 그대로 후면 부분 한번 보시면요, 이 후면 부분도 이 더 뉴트랙스 차량이 각져 있는 것보단 이런 부분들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스포일러 형식으로 좀 튀어나온 부분들, 이런 부분들 들어가 있고, 이 트렁크 공간도 유모차 넣으시고 이 정도에 또 어느 정도 공간 나오시고, 또 움직이지 말아야 될 수납 공간은 여기에까지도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마련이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외관은 더럽게 좀 비 많이 맞고 이러다 보니까 더럽, 더러운데 내부 실내 상태는 깔끔하거든요. 제가 이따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요, 휠 부분들은 네 짝 다 이렇게 휠기스 같은 부분들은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도 한번 보시면 어우, 여기도 깔끔하네요. 야, 이 차량은 직접 오셔서 보시더라도 크게 흠잡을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일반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으면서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여기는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이랑 여기 라이트랑 여기 앞쪽 계기판 움직일 수 있게끔 들어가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실 키로수 보이시죠? 이렇게 실 키로수 나와 있고 타이어 공기압 센서 나와 있는 건 저희가 다 해드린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 이 오토 라이트 이것도 옵션입니다. 얘는 오토 라이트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자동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에 센터 fascia 보시면요. 지금 이 차량은 이제 내비게이션은 따로 없습니다. 미리 말씀드리고요. 블루투스 들어가 있다 보니까 블루투스 연결은 가능하시게 되어 있으면서 밑에 보시면 이렇게 구동력 제어, 여기는 이제 스마트 버튼 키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도 앞좌석 열선 시트 이렇게 에어컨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여기도 유에스비 포트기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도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여기도 컵홀더 세 개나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세 개 딱딱딱 세 개 들어가 있으면서 앞쪽에 보시면 여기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차키도 저희가 두 개 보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요. 뭐 이런 부분들 여기 좀 뭐 거치대 했었던 부분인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 안 볼래, 안 보시려 하려면 또 그 위에 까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만 까셔도 정말 깔끔한 것 같아요. 이 핸들 부분이 제일 많이 마모도가 가는데 이런 부분들까지도 마모도 없이 아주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내 공간이 정말 깔끔합니다. 자, 더 뉴 트랙스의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 넘어와서 보니까 이 정도면은 좀 뭐 불편하지도 편하지도 않은 느낌? 살짝 티볼리보다 좀 더 큰 느낌? 이라고 좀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답답한 감은 조금 있네요. 보시면 시트가 너무 좀 서 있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 각져 있게 서 있는, 이렇게 딱 이렇게 서 있어야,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은 <laughs> 이런 느낌? 보시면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으면서 아이스픽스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스픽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애기들 카시트도 가능하게 되어 있으면서요. 여기도 이렇게 꽂을 수 있는 버튼들 다 들어가 있으면서 보시면 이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깔끔합니다. 이게 직접 만져보면 느낌 오잖아요. 어, 이거 가죽 시트 상태가 안 좋은데? 좀 많이 뭐 이렇게 먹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 아주 깔끔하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량 더 뉴 트랙스 휘발유 차량입니다. 얘는 또 디젤도 아니고 휘발유 차량이고요. 십구 년형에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입니다. 지금 그래도 일단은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중고 차량 특성상 어느 부분들에 좀 생활의 흔적 같은 부분들은 들어갈 수 있겠지만 가격적인 부분이 정말 메리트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안쪽에 보셨다시피 옵션 부분에도 그래도 좀 서운하지 않게 들어가 있는 차량, 이 더 뉴 트랙스 차량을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육백구십만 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성능지까지 다 띄워 놓을 테니까요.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시사항 있으시면 대표번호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